네.
저희가 이제 코로나십구를 거의 일 년 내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대유행, 확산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강원도 누적 확진자가 이제 칠백 명을 넘었어요.
예.
네.
네.
최근 또 눈에 띄는 지역이 정선입니다.
네, 그렇죠.
네.
한동안 좀 조용했는데 확진자가 계속 나와요. 좀 정선 상황 어떤지 좀 말씀해
음.
예, 정선이 도내에서 유일하게 확진자가 없던
주시죠.
없었죠.
음.
지역이었어요.
예.
예, 그래서 청정 지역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난 사 일 최초 발생을 했습니다.
음.
네.
그 전날인 삼 일에 서울의 한 병원에 입원했던 이 환자가 확진을 받았고, 이후에 그 환자의 가족과 그리고 병문안을 온 지인들 사이로 급속도로 퍼지기
예. 음. 예.
네.
시작하면서 이 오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일곱 명 정도가 발생을 했습니다.
음.
네.
이 문제는 이 지역 간, 이 주민 간 이 확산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겁니다. 지금 보면 한 사북면의 한 아파트 단지가 통째로 지금 이 이동 선별소가 설치가 되고 심지어 통제소까지 설치가 된
음. 음.
음.
상황이거든요.
음.
그만큼 그쪽 상황이 좀 심각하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, 이게 계속 확진, 확진자가 계속 나오게 된다면 이 정선 같은 지역은 더 이렇게 이 작은 지역이고 인구도 많이 없고 또 이렇게 몰려 사는 곳들이 많기
네. 예.
음, 네.
때문에 확산 속도가 매우 빠를 것이라는 이 전망이 좀 나오고 있어서 이 지금 통제를 좀, 좀 확실히 해야 된다라는
음. 예.
음.
좀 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철원에서는 군부대에서 지금 스무 명 넘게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죠.
음. 예.
그럼 지금 그래서 철원은 거의 뭐 선배님 리포트에서도 뭐 유령 도시가 됐다라고
예. 네.
음.
했는데 뭐 그 밖에 좀 뭐 다른 지역은 상황이 어떨까요?
예, 그러면 이제 춘천 상황을 좀 볼게요. 지금 춘천 상황이 좀 심각한데요.
네.
지금 춘천 확진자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. 어, 이게 지난 이월 최초 발생한 이후에 구 개월 만에 백 명이 넘어선 겁니다.
음. 네.
예.
어, 일단은 제일 이 봤을 때 초등학생들 감염이 좀 많이 나왔어요.
네.
네.
특히 이제 춘천 남부초교 같은 경우는 올해만 벌써 두 번째 전수조사를 하면서 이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이죠.
음.
예.
네.
이거 저도 검사를 해봤더니만 되게 힘들어요. 다, 아, 변호사님 많이 보셨죠?
맞아요.
네네.
음.
이 해보면 장난
<laughs>
전 청정인간 돼가지고.
아니거든요. 아, 이게 아래로 하고 위로 하고 이게 이렇게 하는데 어른들도 되게 힘든데 이 초등학생들이 그거를 두 번씩이나 받았다는 게 조금 마음이 안타까운 거고요.
음. 음. 음.
어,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서 춘천시도 이제 이 단계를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저, 저도 이제 이 단계가 되면서 좀 돌아다녀 봤어요. 밤에 어떨까?
네.
음.
혼자 이제 차를 타고 사람이 없어요. 어, 길에 아예 사람이 없고 이 이제 애마골 먹자골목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도 아예 사람이 텅텅 비어 있는 이런 상황이 돼서 이렇게 지금 연말 연시 분위기가 확 나야 되는, 연말 연, 이 분위기 나야 되는 이 상황에 음.
아. 음. 맞아요.
어, 이게 심각하구나. 그리고 이제 카페를 가더라도 다 테이크아웃으로.
네.
음.
그리고 어느, 어느 카페 갔더니 그 테이블을 다 치웠어요. 다 옆으로
음.
아.
치워놓고 아예 못 앉게. 그리고 어느, 어디, 어느 곳은 그 테이블을 그냥 진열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했는데 그 카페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오피스타운 옆에 있는 이 카페들은 대, 대부분 테이크아웃이라서 큰 문제가 없죠?
예, 예. 음.
그랬더니 아예 사람이 안 온다고.
음.
어.
사람이 이렇게 와서 테이크아웃 가-, 하던 사람들도 아예 안 온다고 이렇게 또 말을 하셔서 결국 이제 지역 경제와도 연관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, 근데 좀 다행인 게 우리 그 이재주 시장님이 얼마 전에 그 이제 대담을 하면서 말씀을 하신 게 이 그전까지는 무증상 어떻게 감염이 됐고 이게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감염 경로가 좀 확실한, 그러니까 가족 내 감염, 직장 내 감염으로만 이어져서 어느 정도 차단을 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좀 하셔서 좀 이 진정세가 좀, 음, 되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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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지금 변호사님도 춘천에 계시잖아요.
음.
네네네.
뭐 춘천 요즘 뭐 체감하시는 게 어떨지?
그, 네, 요즘 제 친구들은 다 어린이집 안 보내고
음.
아,
있더라고요. 너무 불안하니까 차라리 이제 어린이집 안 보내고 끼고 살겠다.
음.
이런 친구들도 꽤 있고요.
음,
어, 이제 너무 워낙 일 년 가까이 이제 지속이 되다 보니 법원에서도 이제 장기전을 대비를
음.
어,
해서 지금 장비들을 다 이제 새로
네.
음,
구입을 했고요.
음.
춘천 법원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이제 가림막을 다 설치를 했습니다.
음,
음.
판사석, 변호사석, 검사석 이렇게
음,
음.
네,
가림막 다 설치를 했고요. 그리고 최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경위분들이 발열 체크 직접 해주셨는데 저는 그거 하다가 또 이렇게 감염될 것 같은
발열. 예.
음,
걱정도
음,
어.
되던데 이제 다 전자식으로 체온 다 측정하도록
아,
음.
했고, 또 그 법원에 가면은 재판 시간에 딱 맞춰서 가더라도 재판이 계속 지연되기 때문에 다 사람들이 그 법정 안에서 기다려야 되거든요.
음. 음.
그럼 뭐 이십 명, 삼십 명 있을 때도 있는데 요즘에는 딱 임박한 사건만 거기 앉을 수 있도록 하고
어.
음.
나머지 이제 좀 시간 여유가 있는 사건 다 나가 있으라고 해서 좀 법정에서도 음, 확산되지 않도록 철저히 좀 만전을 기하는 분위기예요.
음,
음.
네. 지금 그래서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도 올라갔잖아요.
예.
지금 수도권은 연말까지 이 점 오 단계, 그리고 비수도권 지역은 이제 이 단계로 조정이 됐습니다.
음. 음.
좀 강원도 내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은 지금 그럼 어떨까요?
일단 이제 강원도 내 상황들도 어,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이제 강화가 되면 그런 이제 고위험 시설들 이런 데는 아마 이제 영업 제한들이 이제 되는 거고요.
네.
그다음에 실내 체육 시설이라든지 뭐 공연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훨씬 더 강화가 되는 거죠.
네.
그리고 기본적인 게 음식점은 아홉 시 이후에는 포장 배달만 가능하고요.
네.
카페나 이런 뭐 커피 전문점 이런 데는 아예 포장 배달만 가능하겠죠.
음.
여기는 뭐 아예 들어가서 앉아서 이제 뭐 먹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전문가들이 걱정된다고 얘기하는 게 우리가 일 차가 연초에 막 확진자가 대구 중심으로 해갖고 나왔었잖아요. 특정 종교시설 위주로. 그리고 이 차를 팔 일오 광복절 광화문 집회로 볼 수 있고 삼 차가 지금 시월, 십일월 이후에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삼 차가 제일 걱정이 되는 건 뭐냐면 일 차하고 이 차는 핵심 그 지역 내지는 특정 뭐 기관, 종교단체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
네. 네.
거기만 막으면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를 하니까 순, 순간적으로 한 일, 이 주 지나서 잡혔어요. 그게 어느 이제 확진자 나오는 숫자가. 근데 지금은 중심이 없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결국은 어디를 막아야 될지를 방역 당국에서 종을 못 잡는 거죠.
음.
왜? 가족들끼리 있을 때는 뭐 마스크를 벗고 좀 김장도 담그고 이런 게 일반화돼 있다 보니까 이거는 막을 수가 없는 거죠.
네.
어느 지점만을 딱 틀어 잡으면 어 이게 뭐 확산되는 거를 좀 뭐 막을 수 있겠다 이게 아니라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점 오 단계냐 삼 단계로 높여야 되느냐 막 이런 논의가 있지만 전문가들이 가장 걱정하는 거는 지금은 이미 방역 조치를 할 수 있는 만큼 거의 다 하고 있는 건데 안 잡히는 거죠. 그런 것들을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좀 강화를 하고 특히 이제 관광지라든지 지인들 간의 접촉을 어떻게 최소화할 거냐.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방역 당국에서도 고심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.
그